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똥똥민똥입니다. 그럼 오늘 <laughs> 냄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추첨 방식은 저번과 동일해요. 순서대로 첫 번째는 구찌 동그리 윌리원카 선글라스, 두 번째는 구찌 아이보리 선글라스, 세 번째는 구찌 기본템 선글라스, 네 번째는 프라다 black and white 선글라스. 이 순서대로 뽑을 건데 제가 댓글 달아주신 순서대로 번호를 매겼어요. 추첨을 했을 때 추첨하는 품목과 지원해주신 품목이 일치하면 당첨입니다. 저번과 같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할게요. 이게 공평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제가 좀 갑갑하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재추첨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 뾰루지가 좀 났는데 너무 꼴보기 싫어서 제가 이걸 붙였어요. 이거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꼬동이가 응가해서 잠시만요. 그럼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구찌 동그리 윌리원카 선글라스부터 추첨할게요. 과연? 짠! 52번. 52번 댓글 찾으러 갈게요. 바로 당첨되셨어요. 코코를 캐치님 1번, 3번 응모해 주셨는데 1번 구찌 동그리 윌리원카 선글라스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인데 바로 됐어요. 코코를 캐치님, 블랙 드레스 너무 이뻐요. 히히히. 2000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하트 하트 하트. 저는 1번 3번 응모할게요. 감기 목소리 전혀 상관없는데 우는 이모티콘 2만 20만 200만까지 갑시다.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 1번 구찌 동그리 윌리원카 선글라스 축하드립니다. 바로 한 번에 됐어요. 바로. 그럼 이제 두 번째 구찌 아이보리 선글라스 가겠습니다. 4번. 엄청 앞번호. 구찌 기본템 그 선글라스 해주셨어요. 어떡해. 재추첨할게요. 죄송해요. 모르가 아니야. 자, 꼬동이 입김을 불어서 117번 갑니다.
<gasps> 당첨되셨어요. GGGG님? 드레스도 너무 잘 어울려서 집도 시상식장으로 만드네요. 어머. <laughs> 정말 사랑스러움의 결정체예요. 어휴, 감사합니다. 저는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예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예뻐서 1, 2, 3번 응모해요. 올 겨울에 호주에 여행을 가게 되는데 예쁘게 쓰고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싶어요. 구독자 2,000명 축하드리고 늘 주는 사랑만큼 많이 사랑받기를. 벌써 다음 영상이 기다려져요. 아유, 너무 축하드려요. 2번 구찌 아이보리 선글라스 당첨되셨습니다. 겨울에 호주 여행 가셔서 잘 쓰시면 좋겠어요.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려요. 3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달이 내려온다. <laughs> 포동이 입김. 반달! 반달, 우리 반달이도 입김. 몇 번이야? 20번 갑니다. 기본템 선글라스 20번. 어머, 사랑둥이 보미님! 축하드려요. 아니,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아니, 봄이 강아지가 너무 귀엽죠? 제가 저번에 이거 너무 귀엽다고 막 주접 댓글 제가 달았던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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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딱 3번. 딱 3번 하셨어요. 딱 3번. 우와, 우리 반달이 입김 역시 민똥님 2000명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하트 볼 때마다 너무 사랑스러우셔서, 아이고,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가 좀 절로 미소 지으며 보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2만, 20만 쭉쭉 가시길 응원할게요. 저는 3번 줄 서볼게요. 헉, 딱 3번. 아유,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4번 프라다 black and white 선글라스 추첨 갑니다. 마지막 추첨 30번 추첨 갑니다. 근데 오늘은 좀 잘 뽑혔죠? 재추첨하겠습니다. 이거 두 장이 됐어. 꽝! 38번 찾으러 갈게요. 재추첨하겠습니다. 이쪽을 좀 안 뽑은 것 같아. 두 개가 뽑혔네? 이렇다 섞어줘야겠다.
얘로 하겠습니다. 64번? 46번 찾으러 갑니다. 제 추첨 제발. 22번 찾으러 갈게요. 제발. 제 추첨. 짜잔! 오? 어? 24번. 제 추첨. 바로 전분은 하셨는데. 34번 갑니다. 4번만 빼고 지원해 주셨어요. 제 추첨! <laughs> 두 장 뽑았는데 또 제가 먼저 본 숫자 할게요. 43번. 드디어 드디어 당첨되셨어요. 드디어. 데이님. 댓글 너무 길게 써주셔서 어떡해. 민똥님, 이야기 보따리 금태크 때부터 내적 친밀감 키워온 1인입니다. 헤헤, 행운의 몫이 있다면 안 오겠다고 한 민똥님이 벌써 이렇게 어머! <laughs> 너무 귀엽다. 2,000명의 똥똥단을 만나. 똥똥단 너무 귀여운데요? 베풀어 주시려고 하는 게 감회도 새롭고 마음이 몽글몽글 너무 감동이에요. 하트. 드레스까지 차려입고 잔뜩 만개미소한 이번 영상 보고 너무너무 기분 좋게 댓글 총총 남기러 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민똥님 일상도 좋지만 저는 조근조근 편안하게 풀어주는 썰들 볼 때마다 옆집 언니 같기도 하고 친구 같기도 해요. 이번 마카오 여행에서도 이야기 영상이나 썰 영상 꼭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사실 언니 영상이 제 식사 메이트라 길면 길수록 좋아요. 감사합니다. 영상 왕창 주시면 그게 선물이지만 저는 4개 다 아무거나 신청합니다. 어머나, 제 입으로 말하기가 조금 그런 갑으로 대대손손 남길 거예요. 하트. <laughs> 감사해요. 사인도 받고 싶습니다. 아이고, 영원히 <laughs> 어떡해. 제 밥친구 해주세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해요. 민똥님. 아, 감사합니다. 침이 나오네. 저도 이 댓글 식사 메이트라고 해주셔서 너무 좋은 거예요. 실은 제가 좀 의미부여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는 개복치잖아요. 소화도 잘 못하고 밥 먹으면서 유튜브 영상 볼 때는 무조건 편안한 영상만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식사 메이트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댓글들 보면서 막 너무 드리고 싶고 생일이신 구독자님들도 계시고 해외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여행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너무 마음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공평하게 뽑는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역량이 부족해서 이것도 너무 죄송하고, 하지만 너무 더 어떻게 성공해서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게 좀 콧물같이 보이나요? <laughs> 우선 당첨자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다른 구독자님들 앞으로 또 이제 당첨될 수 있는 기회가 오도록 제가 잘 해볼게요. <laughs> 말씀드릴 게 있는데 홍보 타임. 제가 제 인스타그램이나 이제 커뮤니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석 때 아기 고양이를 구조를 했어요. 구조했을 당시에 엄청 굶어서 너무 삐쩍 마르고 그리고 기생충도 감염되어 있었고 비 하루 꼬박 맞고 그런데도 어미 고양이가 안 나타나서 비가 엄청 쏟아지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케어를 임시보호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기생충도 다 치료됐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아픈 곳이 있을까봐 할 수 있는 모든 검사를 싹 했어요. 돈이 꽤 드는. 그래서 기생충 감염됐던 것 때문에 접종도 조금 늦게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하셔서 이제 접종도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근데 저는 반달이랑 야옹이가 합사가 힘들어요. 반달이가 나이도 많고 샘 질투도 많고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저는 만약 반달이가 괜찮았으면 정들어서 키울 의향이 있었지만 저희 반달이가 뭔가 샘 질투를 느끼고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저희 반달이는 안 그래도 나이도 많고 저랑 뒤늦게 만났는데 그런 불안함이나 샘 그런 거 안 느끼게 해주고 최선을 다하고 싶고, 저도 제 마음보다는 저희 딸은 어쨌든 강아지들의 상태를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제 욕심이라고 생각해요. 야옹이를 데리고 있고 싶은 건. 너무 정들어서 제가 이름도 정들면 힘들까봐 야옹이라고 지었거든요. 어쨌든 저희 야옹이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자다 깨가지고 지금 <laughs> 반달이가 너무 싫어. 지금 이렇게 야옹이가 건강해졌어요. 근데 반달이가 정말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저희 야옹이 엄청 귀엽고 너무너무 착하고 개냥이에요. 아, 두고 와야겠다. 반달이 흥분했어요. 괜찮아, 그냥. 한 달이 넘었네요. 벌써 거의 두 달째 돼가는데 제가 야옹이 잘 케어했어요. 정말 정성과 사랑을 담아서. 근데 이제 건강도 회복했고 모든 검사할 수 있는 거 싹 했는데 너무 건강하고 접종 이제 시작하니까 이제 임시 보호를 끝내고 야옹이가 이제 하루빨리 가족을 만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알리고자 마지막에 말을 덧붙여요.
제가 조만간 야옹이 스토리 영상 <laughs> 올릴 거예요. 야옹이가 좋은 가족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돕고 싶고 정말 열심히 케어하고 건강 튼튼히 만들어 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자님들 항상 너무 감사해요. 제가 실은 좀 뭔가를 준비하고 하고 있고 바빠요. 약간 똥똥민똥의 똥 컴퍼니 coming soon이랄까요? <laughs> 반다리 쉬해가지고 오줌 다 샌다. 반다리가 실내 배변만 해가지고. 어쨌든 구독자님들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쨌든 그래서 바빠가지고 계속 계속 바빴는데 드디어 일의 마무리가 보여서 열심히 그냥 몇 달을 바빴어요. 제가 영상과 함께 근황도 올려보고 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감기 크게 앓고 이제 거의 다 나았거든요. 제가 구독자님들 감기 아프실 것까지 제가 이번에 싹 다 아팠어요. 그러니까 구독자님들 아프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